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앵커 파워 컴프 씨 이백 웹캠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이 케이 해상도 덕분에 화질이 선명하고 자동 포커스 기능이 있어 항상 뚜렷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스테레오 마이크는 회의 중에도 선명한 음성을 전달해줘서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도 걱정 없답니다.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사용하기도 정말 쉬워요. 이 웹캠 덕분에 영상통화의 퀄리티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앵커 씨 이백 강력 추천합니다. KingSpec 엔브엠 에스에스디는 정말 대단한 제품이에요. 최대 연속 읽기 속도 삼천사백 엠비피에스와 쓰기 속도 삼천 엠비피에스 덕분에 데이터 전송이 엄청나게 빨라요. 노트북의 성능을 한층 끌어올려주는 느낌이죠. 설치도 간편하고 다양한 용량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어요. 특히 게임이나 고사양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워서 이 에스에스디로 업그레이드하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Thermalright 피에이 백이십 에이지에이치피 삼 점 영은 정말 매력적인 쿨러입니다. 이중 타워와 여섯 개의 히트 파이프 덕분에 열 방출이 뛰어나고 티디피 이백사십오 와트를 지원해 고성능 씨피유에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해요. 설치도 간편하고 엘지에이 천칠백을 포함한 다양한 소켓을 지원하여 호환성이 높아요. 소음도 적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컴퓨터 케이스와 잘 어울리고 성능과 미적 요소를 모두 잡았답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